예, 저희 농장 제삼 농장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비가 얼마나 왔나 전부 다 뽑기 했어요. 이미 통시주는 쓰러졌고 전봇대가 바닥이 뽑힐 지경입니다. 와, 지금은 도로도 이거 이게 다 패이고 있는데요. 어마어마한 문제입니다. 아침에 신고는 했는데 이 나무만 베놓고 그냥 갔네요. 지금 여기 계속해서 흙이 파이고 있는데, 아, 이거 문제입니다. 아유, 이 물을 건너서 한번 가볼까요? 도로가 지금 계속 밑에서 패이고 있습니다. 야, 이거, 이게, 이게 전봇대 넘어지지 않을까 지금 걱정인데요. 빨리 와서 이거 좀 복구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안 해주고 있네요. 지금 저쪽은 논이 침수되길래 제가 임시적으로 했는데, 야, 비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뛰어. 저희 이쪽에 통신선이 막 늘어져 있고, 물은 넘치고 있고, 나무들은 여기 이제 사태가 나서 또 이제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. 와, 저쪽이 무너질까봐 저쪽에다 관을 묻었는데 이쪽이 무너졌네요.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는 계속해서 무너져 나가는 데라 제가 군청에다가 위험 신고도 했었는데, 아, 결국은 무너지는 거죠 뭐. 아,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. 임시로 저희 물을 이쪽으로 뺐더니 논은 괜찮은데, 논하고 저희, 저희가 양, 양어장이라고 도로를 만들려고 하는 거기는 괜-, 좀 나은데, 저기 전봇대가 뽑히게 생겼어요. 아, 저기도 또 이제 나무가 넘어가 있고. 야, 야, 보십시오. 물 내려오는 거. 여기도 전부 다 이게 피해 수목으로 위험하다고 다 신고했던 나무들인데 결국은 무너지네요. 아, 야, 나무가, 나무 치우는 것도 일이겠는데요. 길을 막고 있습니다.
그나마 지금 여기는 이렇게 오갈 수 있는데 비가 얼마나 왔는지 다른 농장들은 뭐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오늘 새벽에 나가봤는데 길이 다 막혀가지고, 길이 막혀서 차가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도로가 침수돼서. 와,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왔던 겁니다. 저 건축물 자재들 보이시죠? 얘가 주범이었어요. 얘. 여기 산소 올라가기 편하겠다고 이걸 갖다가 놨는데 지금 이 모양이 된 겁니다. 자, 끊겠습니다.